어제 시작을 해서요. 진주, 산청, 거창을 해서 경남을 돌았고, 오늘은 거창에서 시작해서 지금은 고령에서 성주로 가고 있는 중이에요.
즉각 체포, 즉각 해체, 사회 대개혁 펼침막을 내건 전국농민회의 전봉준 투쟁단입니다.
땅을 갈아엎고 그 땅에 이제 새 씨앗을 또 심는 이런 일들을 트랙터가 자주 하는데, 지금의 이제 농민들의 가장 이제 상징적인 거는 트랙터다.
이런 집회 윤석열을 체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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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포하라!
12월 3일 비상계엄이 가장 큰 이유이고, 양곡관리법이 국회에 지금 통과를 한 상태예요. 원래 수순이었다면 윤석열이 당연히 거부권을 행사를 했을 건데 지금 직무정지가 되었고, 그거를 또 다시 통과시키기 위해서 좀 압박하는 의미도 있습니다. 저희가 같이 걸고 있는 구호 중에 개방농정 철폐가 있거든요. 무조건적인 수입을 막자가 아니고 국내에서 농산물 가격이나 이제 농민들한테 오는 피해가 크다고 하면 수입을 하지 않는 이런 조치들도 좀 취했으면 좋겠다.
투쟁단은 오는 21일 서울에 집결해 농민대회를 열기로 했습니다.
동학농민항쟁에서의 기치가 보국 안민, 척양척외, 제폭구민, 이 세 가지의 구호가 보면 지금하고도 맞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런 정신들을 가지고 지금 투쟁단도 이끌고 있습니다. 임이자 의원이 이제 선봉부대로서 너무 열심히 윤석열을 지키려고 하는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상주의 농민들과 경북 농민들이 같이 좀 항의, 그렇게 하면 내란 동조이고 국민의힘 해체랑 이제 임이자 의원에 대한 사퇴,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좀 할 것 같아요. 이제 경북에 올라오니까 좀 많이 춥네요. 그래도 이제 사람들하고 다 같이 움직이니까 그런 열기나 이런 것들이 있어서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좀 붙이면 좋을 것 같아요.
내란공범 임이자는 사퇴하라! 사퇴하라! 국민 앞에 사죄하라!
당연히 너무 분노스럽고 좀 어이가 없는 상황이긴 한데요. 내란 범죄를 일으킨 공범들이 그대로 그 자리에 있는 거나 다름없기 때문에 그 자리를 내놓고 내려오지 않는 이상은 저희가 원하는 방향에서의 법이나 이런 게 통과되지 않겠구나라고 하는 걸 한 번 더 느끼게 된 것 같고.
130년 전에 동학농민군이 넘지 못했던 우금치를 넘어간다는 의미로 결의대회를 진행하고 세종농식품부를 방문했어요. 송미령 장관이 내란 동조를 해서 같이 진행한 것도 분명 있고, 농업 관련해가지고 망언이나 이런 부분들에 있어가지고 좀 짚으면서 경남 경북을 지났잖아요. 보수세가 강한 곳을 지나왔었는데 응원을 많이 해주신 분들이 있었어요. 좀 기분이 좋았고, 가게나 이런 데 이제 들르니 트랙터 올라가시는 거 알고 있다 응원해주신 분들도 있었고, 자기 본고에도 이 현수막 좀 붙일 수 없냐고 주시라면서 이렇게 <laughs> 같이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130년 전 동학혁명군은 서울 입성을 못했지만 우리는 반드시 서울에 입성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전봉준 투쟁단이 트랙터가 달려갈 수 있죠? 힘차게.
제가 7월 4일 날 구속이 되었다가 9월 10일 날 나왔었는데, 징역 1년에 3년의 집행유예를 받고 밖에 나와 있지만, 사실 그 당시에 제가 잡혀갔던 것도 이 윤석열 정부에서의 계획적인 게 있었고 기획적인 게 있었다, 본보기로 10원 케이스로 잡혀 들어갔다라고 하는 게 이제 경찰들의 이야기이기도 하거든요. 그런 억울함이 있었는데, 이번에 조지호 청장이 당시 서울경찰청장이었어요. 이렇게 구속되면서 일부 복수 아닌 복수 <laughs> 이루어졌다 하면 이제 윤석열을 어쨌든 구속시키고 체포하는 게 제 개인적으로는 이제 그런 원하는 방향에서의 이제 복수가 이루어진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우리 농민들 입장에서는 이 윤석열 정부를 빨리 없애야 조금이라도 괜찮은 농업 정책이나 이런 것들을 좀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서울에 지금 한남동 관저랑 광화문 쪽 양쪽으로 지금 집회 신고를 내놨고, 서울에서 일단 경찰들이 막을 거라고 하는 정보가 나왔더라고요. 좀 서울 진입이 어려워지지 않을까. 이 영남권은 보수세가 엄청 센 지역이죠. 당연히 이제 저희 올라오는 우리 회원들과 이 사람들은 찍은 사람들이 한 명도 없지만 <laughs> 그런 거를 이제 결자 해지의 관점에서 우리가 만든 대통령, 우리 지역에서 만든 대통령, 우리 손으로 좀 끌어내겠다는 각오로 올라왔고, 생각보다 우리 지역에서의 응원이 좀 많았어요. 트랙터가 처음 이제 도로에 올라오면 좀 많이 덜커덩거리거든요. 흙과 모래에서 이제 이렇게 타이어가 이제 적응을 하고 있다가 이제 아스팔트로 올라오니까 이미 이제 타이어가 지금 엄청 많이 <laughs> 닳았더라고요. 그래서 네모 반듯하게 이제 동그랗게 잘 <laughs> 이렇게 달아져 있는데 결국 돌아가면은 또 갈아야 되는 그런 사정이죠. 양쪽 도로가 다 막혔어요. 시민들이 지금 엄청 많이 와주셨어요. 지금 같이 열어라고 하는 집회 열고 있는 중입니다. 남태령에서 그냥 경찰이 길을 그냥 차로 막고 있었어요.
이제 지나가는 차에다 대고 경찰이 경관봉으로 두드린 거예요. 뭐로 깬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그 트랙터에 이제 유리창을 다 깼더라고요. 실무자들 회원들이 항의를 했는데 경찰들이 이제 그 당시에 이제 몸싸움이 좀 있었어요. 폭력적인 연행이나 이런 측면은 없었고요. 일단 오늘은 여기를 열어달라고 하는 집회를 밤새도록 하자. 이게 저희 이제 계획이고, 시민들하고 같이 이렇게 집회를 할 수 있고 이렇게 많은 시민들이 응원하러 나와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집회가 정당했다는 걸로 이야기를 하고, 경찰이 열어주지 않으면 뭐 여기서 돌아가게 되는 상황이 생기겠죠. 트랙터는 이제 업체를 불러가지고 트럭에 실어서 지금 내려가고 있어요. 서울 올라올 때까지는 사실 경찰들 협조가 너무 좋았어가지고 막는다는 이야기는 했지만 조금 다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긴 했었어요. 결론은 뭐 아예 다 막혀가지고 못 가게 되는 상황이었죠. 시민도 오시기 전까지는 저희는 기동대가 너무 많이 들어오고 이러니 아, 연행 되겠구나, 다 같이 연행을 좀 각오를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좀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거기 앉아 있었는데
이 농민을 이렇게 하대시한 나라가 어디 있느냐고요.
그 뒤에 이제 응원봉을 들고 오시는 <laughs> 시민분들이 한두 명이 아닌 이제 수십 명, 수백 명이 한꺼번에 몰려오니까 아, 이제 살았다 <laughs> 그런 생각을 했죠. 저뿐만 아니라 다른 농민분들도 진짜 많이 눈물도 흘리시고 감동을 많이 받으셨어요. 밤새도록 축제 같은 분위기였어요. 이게 계속 가만히 있으면 추위가 더 엄습하니까 체조도 하기도 하고 계속 노래 틀고 또 뛰고 콘서트식으로
이제 당신들은 스팸에 따끔한 밥 먹지 마시고요. 말라붙은 바게트 쪼가리나 드시기 바랍니다. 막걸리도 먹지 마세요.
끊이지 않는 자유 발언이 계속되었거든요. 꼭 농민들을 위한 이야기가 아닌 자기 스스로 이야기를 하면서 서로 공감하고 서로 그 이야기에 귀 기울여주는 그런 약간 광장이 열렸던 것 같아요. 자발적으로 자기 차를 내주는 사람들도 계셨고, 난방버스도 열기도 하고, 본인들이 들고 오신 담요, 비닐 같은 것들 하고 막 이렇게 돌돌 싸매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견디는데, 시민분들이 핫팩하고 이런 용품들을 엄청 많이 보내주셨거든요. 그것들이 끊이지 않고 계속 들어와서 그 뒤에는 이제 먹는 것까지도 계속 들어오는 게 있어가지고 그 시간을 좀 견뎠던 것 같고.
이렇게 표현하는 글이 있었어요. 응원봉이 차벽을 녹였다. 정말 처음에 막혔을 때 그 막막함을 생각하면 진짜 사르르 녹듯이 차가 녹아서 빠진 것처럼 느껴지는 순간이었어요.
시민 여러분들이 계셨기에 농민들의 전봉준 캐릭터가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농민 집회에서는 정말 처음인 것 같아요. 제가 경험한 데 안에서는 이렇게 많은 환호와 응원을 받아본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 권력자를 뒷배에 둔 이런 사람들의 그런 든든함이 아니고 진짜 마음속 깊이부터 올라오는 그런 든든함, 밥을 먹지 않아도 물을 마시지 않아도 목마르지 않고 배고프지 않은 그런 느낌의 든든함이 정말 느껴졌던 것 같아요. 내려가면 이제 다시 또 한참 자기 농장을 못 돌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 다시 이제 일상으로 돌아가서 일을 하면서 복귀를 해야죠. <laughs>